제 질문은 둘리가 마흔 살이 됐는데 어떻게 보면은 세월이 지날수록 옛날에는 어렸을 때는 둘리 편이었다가 이제는 고길동의 편이 됐다 라고 해요. 어, 어, 작가님께서도 둘, 세월이 지날수록 둘리를 보는 마음도 달라지실 것 같은데 어떻게 달라졌는지가 궁금합니다.
아, 예. <clears throat> 어, 사실 그 사십 년이라는 시간이 그 짧은 시간은 아니거든요. 어, 그렇지만은 그 작가 입장에서 그리고 둘리 아빠 입장에서는 그 둘리를 대하는 마음 여전하고요. 뭐 처음 시작이나 지금이나 변함이 없습니다. 그렇다고 해서 뭐 고길동 씨에 대한 마음 역시도 뭐 변했느냐, 안 변했습니다. 여전히 고길동 씨도 여러분들처럼, 여러분들 곁에 있는 것처럼 제 곁에 있고요. 그리고 또, 음, 앞으로도 계속 변함없이 여러분들이 둘리를 사랑한다면은 또 저도 역시 또 둘리를 여전히 사랑하면서 새로운 이야기들을 또 끌어내려고 하고 있습니다. 어, 변함없다는 <laughs> 것을 말씀드렸습니다. 고맙습니다.